예, 그렇다면 이 올드 싼타페 씨엠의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에어컨을 틀고 있는데요. 진짜 <laughs> 에어컨 정말 빵빵합니다. 에어컨 정말 시원해요. 이 에어컨 성능은 정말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아, 정말 대단해요. 그럼 한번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옛날 차들은 서스펜션이 굉장히 물렁물렁해요. 승차감은 좋을지 몰라도 약간 방지턱 넘어갈 때도 굉장히 부드럽게 넘어가면서 승차감은 좋을지 몰라도 롤링이 심합니다. 좌우 롤링이. 확실히 옛날 차들의 세팅은 승차감 세-, 위주의 세팅이에요. 지금은 굉장히 스포티하게 서스펜션을 단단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약간 좀 엉덩이가 탁탁 뭔가 이렇게 단단하게 잡아준다는 느낌이 드는데 이거는 물렁물렁해요. 일단 전반적으로 옛날 차들은 물렁물렁합니다. 이게 오래돼서 그런 게 아니에요. 원래 처음부터 그랬어요. 이 싼타페 씨엠은 처음부터 서스가 물렁물렁했습니다. 승차감 위주 세팅이었어요. 그리고 처음에 이 차를 탔을 때, 어, 굉장히 승차감이 좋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코너링에서 휘청휘청하다 보니까 그 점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불안불안하긴 했어요. 그런 점들이 있습니다. 그, 이 차는 엠디피에스가 아니에요. 흔히 이피에스라고 하는 전자식 스티어링 시스템이 아닙니다. 그냥 유압식인데요. 저는 유압식 별로 안 좋아해요. 막 끈적, 끈적끈적한 느낌 별로 안 좋아해요. 이게 유압식 스티어링은 그 스티어링 오일을 갈아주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굉장히 끈적끈적하고 이게 잘 안 맞아요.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좀 핸들이 정밀하지를 못해요. 끈적끈적하면서 뭔가가 오차가 생기는 듯한 느낌? 이런 느낌 별로 안 좋아합니다. 저는 차라리 전자식 스티어링 엠디피에스가 훨씬 낫다고 생각해요. 저속일 때는 굉장히 잘 돌아가고 이제 고속일 때는 단단히 잡아주는. 지금은 세대가 바뀌었죠. 지금은, 지금 엠디피에스는 훨씬 좋아졌어요. 뭐 C자, C가 있고 R이 있잖아요. C 엠디피에스가 있고 R 엠디피에스가 있는데, 지금 나오는 차들의 이제 C 엠디피에스도 굉장히 성능이 좋아졌습니다. 옛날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엠디피에스에 대해서 거부감을 느끼셨, 느끼시지 않아도 돼요. 뭐 보면 이런 분들 있어요. 아니 왜 이렇게 핸들이 잘 돌아가냐, 가볍냐 이런 분들이 있는데, 원래 그런 거예요. 속도 감응형이라 속도에 따라서 이제 핸들 무게감이 달라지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예민하게 받아들이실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요즘 차에는 그, 그 뭐 스포트, 노멀, 뭐 에코 모드 이런 식으로 버전이 나눠져 있잖아요. 아무래도 거기에 따라서도 이제 스티어링 감도가 달라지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저속일 때는 좀 잘 돌아가는 게 좋지 않아요? 전 주차할 때 편하던데, 엠디피에스가. 전 주차할 때 굉장히 편합니다. 엠디피에스가. 이 사이드 미러도 엄청 넓어요. 확실히 에스유브이가 사고율이 확실히 적습니다. 왜냐면 사이드 미러도 넓을 뿐더러 이제 그, 그 시야도 확실히 넓기 때문에, 위에서 넓게 보이기 때문에 어, 안전성에선 떨어질지 몰라, 몰라도 세단보다도 사고율이 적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현존하는 사고율이 가장 적은 차는 에스유브이가 맞아요. 통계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안전한 차를 고르실 거면 에스유브이를 타시는 게 좋아요. 안전성에선 떨어지지만 사고율이 적습니다. 왜냐면 이게 사방이 잘 보이기 때문에. 그리고 은근히 조용해요, 이게. 이게 디젤이거든요? 디젤인데 엔진 소리가 십이 년이 지난 지금도 엔진 소리가 그렇게 크게 들어오진 않아요. 방음이 잘 돼 있어요. 시끄럽진 않습니다. 주행 중에는 아주 좋아요. 만족합니다.